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이천이십오 년식 루비콘 하드탑에 all black edition 만든 다음에 시트 풀 커스텀 제작과 함께 이 점 오 리프트업에 삼 호 타이어 국민 세팅 튜닝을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멋있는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all black에 엘엠에스 시트까지 싹 바꾼 풀 튜닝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에 왔는데요. 전면에 왔을 때 바뀌기 전이랑 바뀌었을 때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도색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드미러 좌측, 우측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차체 컬러 코드는 피엑스 팔 컬러로 깔끔하게 도색을 해드렸고요. 원래 본네트 옆쪽 라인에 루비콘 빨간 색깔 데칼 스티커가 들어가고 있는데 요거를 떼고 나서 블랙으로 맞춰달라 하셨습니다. 센치까지 정확하게 재가지고 깔끔하게 루비콘 데칼 스티커 부착해드렸고요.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두 개의 데칼 스티커 붙여드렸습니다. all black에 빠질 수 없는 휀다도 도색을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아래까지 전체 싹 도색을 해드렸고요. 앞에 전면 그릴과 앞에 범퍼를 맞추고 싶다 하셨습니다. 여기 운전석 앞에 쪽과 운전석 뒤에 쪽, 조수석 앞에 쪽과 조수석 뒤에 쪽 총 휀다는 네 짝 깔끔하게 도색해드렸고요. 전면 그릴 도색도 빠질 수가 없겠죠. 양지프의 시그니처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릴도 전체 탈거를 하고 도색을 싹 하고 부착을 해드렸고요. 헤드램프 부분부터 일곱 개의 그릴까지 유광 블랙으로 빈틈없이 만들어드리고, 앞에 범퍼도 도색을 희망하셔가지고 전체 탈거를 하고 유광 블랙으로 도색을 한 다음에 앞에 견인고리는 레드가 원래 순정이 들어가고 있는데 블랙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양지프 하면은 튜닝이 빠질 수가 없겠죠. 구독자님이 이번에 가성비가 좋은 이 점 오 리프트 튜닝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타이어는 비에프 굿리치사의 에이티 타이어, 삼 호 타이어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타이어 폭 사이즈는 십이 점 오공에 삼 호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로 깔끔하게 맞춰드리고, 휠은 가성비가 좋은 십칠 인치 해외 직구 휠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비드락 휠의 반값 정도 하고 있는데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이뻐가지고 선호도가 높고요. 안쪽에 브레이크 패드는 레드 색깔을 원하셔가지고 취향에 맞게끔 양지프가 도색 작업 해드렸습니다. 리프트 키트는 테라플렉스 제품으로 이 점 오 리프트업을 해드렸고요.
안쪽에 쇼바는 폭스 쇼바 들어갔습니다. 이 점 오에 삼 호 세팅을 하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타이어 라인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꼭 이 휀다 연장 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랩터 도장으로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타이어 돌출을 막은 다음에 구조 변경까지 대행으로 해가지고 차량 출고 전에 완벽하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신경 쓰실 거 하나 없이 양지프가 꼼꼼하게 해가지고 멋있게 차량 세팅해드렸습니다. 이 점 오 리프트업의 삼 호 타이어 세팅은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세팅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세팅에 필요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프트 키트 전체 필요하고요. 쇼바 들어가고 삼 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기어비를 따로 하실 필요는 없는데 해주면 당연히 좋겠죠. 루비콘은 사 점 팔팔, 사하라는 사 점 오육 많이 하고 있고요. 삼십칠부터는 필수로 들어가고 삼 호는 선택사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체 아래쪽에 이렇게 폭스 쇼바에 stabilizer 핸들 쇼크는 꼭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이게 개떨기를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핸들 쇼바 하나 정도만 바꿔주면은 완벽한 세팅이 된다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양지프가 같이 협업해서 하고 있는 스타포쉬 전동 엘이디 발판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지지대가 한 발, 두 발, 세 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잔고장도 없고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에스 양지프가 확실하게 해드리고 하중을 삼백 킬로그램까지 견딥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 여러 명이 탑승하더라도 충분히 문제가 안 생기고 접이 발판으로 돼 있어서 문을 열었다가 닫아주면은 스무스하게 들어간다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바로 뒤쪽에는 온오프 스위치를 달아드려 가지고 끄고 켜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를 보여드릴 건데요. 바뀌기 전 순정이랑 바뀌었을 때 확 다른 느낌이죠. 우선 도어 쪽 깔끔하게 운전석 앞에, 운전석 뒤에, 조수석 앞에, 조수석 뒤에 도어는 네 짝 작업을 해드렸고요. 도어 쪽 패턴은 다이아몬드 데지뉴 패턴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 데지뉴 패턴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하는 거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은 구독자님이 양지프의 차 보시고 나서 D컷 핸들 요청하셨습니다. 카본으로 해가지고 잡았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엘이디 라이트가 나오면서 알피엠 게이지와 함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할 수 있는 속도 게이지까지 나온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도 전체 에르메스 오렌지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대시보드 하단 중앙 쪽도 전체 쭉 오렌지 컬러로 맞춰드리고, 조수석 앞에 손잡이부터 공조기 패널 파츠 라인, 기어 메인봉과 기어 사륜봉, 브레이크 레바도 묵직하게 들어갔고요. 패턴은 다이아몬드 데지뉴 패턴으로 깔끔하게 시트와 동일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중앙에는 지프 메인 로고 자수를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고 목쿠션도 서비스로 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두 개 들어가고요. 시트는 리무진 시트로 해가지고 누구나 앉았을 때 푹신푹신하게 느낄 수가 있고 장거리를 운행하더라도 허리가 아프지 않고요. 대시보드 중앙 쪽에는 벤츠 송풍구 요청하셔가지고 운전석, 조수석 두 개의 벤츠 송풍구 추가 작업해드렸습니다. 벤츠 송풍구에서도 엘이디 바가 나오는데요. 시동을 걸어주게 되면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가 나오고 있고요. 원하시는 컬러로 다양하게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뒷시트도 리무진 시트가 빠질 수가 없겠죠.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로 해가지고 멋있게 만들어드렸고 벨트 컬러도 바뀐 게 보이실 겁니다. 레드 벨트 요청하셨습니다. 작업을 안 했을 때보다는 확 다른 이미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시트 역시도 패턴 동일하게 데지뉴 패턴으로 해드렸고요. 리무진 시트 작업하고 나서 뒷시트 십오 도 각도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풀 커스텀 제작을 하게 되면은 통풍 시트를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전체 타공을 싹 하고 운전석 뒤쪽에 이렇게 순정처럼 매립을 삼 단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양지프 영상들 봐주시다가 이 위쪽에 천장 하드탑은 굉장히 여름철이 뜨겁기 때문에 이 방열 작업 양지프의 영상 보시고 나서 작업 요청을 하셨는데요. 조수석 앞쪽, 운전석 위쪽, 이 열 전체와 함께 뒷시트 트렁크 쪽까지 전체 방열 작업 요청을 하셨습니다. 시트 색상과 동일하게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로 해드렸고요. 패턴 역시도 다이아몬드 퀼팅을 넣어드렸습니다. 위에 방열판 작업을 하게 되면은 여름철에 햇빛이 들어왔었을 때 차단율을 조금 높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시트 색상과 동일하게 맞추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도 실내 분위기를 확 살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에 왔는데요. 후면에 왔을 때도 바뀐 게 보이실 겁니다. 바뀌기 전이랑 바뀌었을 때 before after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요. 십칠 인치 휠 바꿔드리고 삼 호 타이어 전체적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뒷범퍼도 전체적으로 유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일치하게 맞춰드렸습니다. 뒤에 견인고리 역시도 블랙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원래 뒤에 견인고리도 레드가 들어가고 있는데 블랙 희망하셔서 유광 블랙으로 빈틈없이 후면부도 맞춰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이천이십오 년식 루비콘 하드탑을 all black edition 포스 있게 만들어드리고 이 점 오 리프트업과 함께 십칠 인치 휠 바꾸고 삼 호 타이어 깔끔하게 세팅해가지고 레인보우 컬러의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과 함께 시트 풀 커스텀 만들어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랭글러에 대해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좌측에 있는 양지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양지프가 자세하고 꼼꼼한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차량 출고 후에 번거롭게 비싼 가격에 작업하시지 마시고 차량 출고 전에 양지프에게 요청하시면 저렴하고 고퀄리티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 추후에 에이에스 보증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양지프가 완벽하게 사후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점 오 리프트의 깔끔한 세팅 튜닝 얼마나 걸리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양지프가 구조 변경까지 완벽하게 다 해가지고 이런 삼 호 튜닝은 이 주 안에 완벽하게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신뢰가 가장 중요하겠죠. 양지프와 상담을 다 하시고 나서 계약 진행하시면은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했을 때 검수 과정 사진으로 쭉 보내드리고 있고요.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겠죠? 도색이 다 됐을 때 사진 쭉 보내드리고, 시트 커스텀 제작 양지프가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작업이 되고 나서 쭉 보고 드리고 있고, 이 점 오 리프트업과 함께 전체 작업이 싹 세팅되고 나서 마지막 검수까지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연락 와가지고 요즘 지프 유튜버들이 많이 양지프를 따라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가격과 실력, 퀄리티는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왜 양지프를 선택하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지프였습니다.
K I B I B I B B I K I B I B I K I B I B I B B I.